제주에서의 세 번째 여름. 처음엔 한 달만 머물 생각이었습니다. 여름옷 몇 벌만 챙겨 잠시 쉬어가려는 마음으로 제주를 찾았지요. 그런데 이 섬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내 마음 깊은 뿌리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맑은 숲, 파란 하늘, 푸른 바다, 녹색 숲, 그리고 길가에 놓인 돌 하나하나까지 나를 붙잡았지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계절이 몇 번 바뀌고 나니 나는 어느새 이곳에서 세 번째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주에 살면서 나는 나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 이름에 담긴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삶을 듣고 또 내 이야기를 꺼내놓는 이름풀이 상담소를 열게 되었지요. 이야기는 이름처럼 짧지만 그 안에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그 속에서 나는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나 자신에게도 조금씩 따뜻해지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전엔 전혀 관심이 없던 운동을 조심스럽게 시작했습니다. 몸을 움직이고 땀을 흘리는 일들이 이제 내 하루의 균형이 되었지요. 집 앞 수영장에 가면 잔잔한 물결 사이로 생각들이 정리되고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주말이면 남편과 함께 소소한 여행을 떠납니다. 바다를 보며 조용히 걷거나 숨은 맛집과 예쁜 카페를 찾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지요. 어느 날은 동네 산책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돌담길 사이로 부는 바람, 골목 어귀에 피어난 쑥 한 송이, 이런 것들이 이곳의 하루를 더없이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제주에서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는 듯 하면서도 어딘가 느리게 그리고 깊게 스며듭니다. 도시의 속도에 익숙했던 나에게 이곳은 삶의 속도를 낮추고 마음을 천천히 들여다보게 해준 선물 같은 곳입니다. 지금 나는 이 소중한 나날들을 영상에 담고 그동안 빛을 보지 못했던 내 시 몇 편도 유튜브를 통해 나누고 있습니다. 아직은 서툴고 어색하지만 조금씩 내 목소리로 세상과 연결되는 기쁨을 나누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의 삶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잔잔한 바람, 고요한 저녁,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 덕분에 나는 매일이 새롭고 매일이 참 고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이 섬에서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동주.